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매교역팰루시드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정규 청약은 작년 12월에 있었습니다. 위치는 권선구 세류동이고요. 수인분당선 매교역 초역세권입니다. 여기 이제 매교동 지역이 이제 최근에 다 재개발이 돼서 입주가 됐죠. 근데 이제 매교역 팰루시드만 좀 늦어져 가지고 작년 12월에 분양을 했는데 분양가가 좀 비쌌습니다. 그래서 정규 분양에서 그 경쟁률은 한 3대1 정도 됐습니다. 3대1이면 높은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미계약이 많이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무순위 청약은 두 개가 있다 그랬죠. 이제 부적격자가 있어서 2, 3년 전에 분양한 거를 이제 다시 분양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미분양이 나서 무순위 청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제 미분양 나면 수의계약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이제 청약 절차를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체 2178세대의 대단지고요. 그 중에서 조합원 분량 빼고 1234세대를 분양을 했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또 829세대가 미계약이 된 겁니다. 한 400여 세대만 주인을 찾고 나머지 미분양이 이제 829세대입니다. 뭐 입지가 나쁘거나 구조가 나빠서 미분양된 건 아니고요. 분양가가 좀 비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48제곱미터가 이제 17세대가 나왔는데 6.1억입니다. 좀 비싸죠. 59제곱미터가 이제 112세대 7.3억이었고 71제곱미터가 171세대 8.2억이었습니다. 84제곱미터가 이제 481세대 9억, 101제곱미터가 이제 48세대 12억이었습니다. 이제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보다는 조금 비쌌고요. 거기는 한 8억 7천 정도 됐죠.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린 영통자이 센트럴파크보다는 뭐 한 1억 3, 4천 정도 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미계약이 많이 나온 게 사실은 그전에는 분양가가 한 7억 5천 정도 됐었거든요. 그전에는 뭐 2, 3년 전에는 6억이었고요. 그 다음에 한 21년 정도에 이제 7억대 돌파를 하고 작년에만 해도 이제 9억대 분양이 몇 개 있었죠. 근데 영통자이센트럴파크는 입지가 좋긴 좋은데 하여튼 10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게 무순위 청약을 오늘 공고가 나왔고요. 내일 일요일 날 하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하는 것도 아마 영통자이 센트럴파크를 청약하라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영통자이 센트럴파크가 입지가 더 좋습니다. 근데 이제 분양가도 한 1억 3, 4천 정도 비싸니까 사실은 뭐 요게 상대적으로 싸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청약은 2월 18일 일요일 내일 하루만 합니다. 매교역팰루시드 홈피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뭐 네이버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그 매교역팰루시드 치고 이제 홈피에서 청약하시면 됩니다. 만 19세 이상 누구나 가능하고요. 청약 통장 필요 없습니다. 재당첨 제한도 없고요. 증거금도 없습니다. 그냥 그 주민번호 주소 넣고 그 뭐 하여튼 신청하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청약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다음 주에 바로 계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계약금이 10%인 거죠. 그래서 뭐 일단은 2천만 원 넣고 나중에 나머지 넣어도 되는데 하여튼 뭐 그거는 시차일 뿐이고 하여튼 계약금이 10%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10% 정도 현금이 있으셔야 되고요. 또 이제 중도금 대출도 이제 대출 자격이 돼야겠죠. 뭐 웬만하면 해주는데 뭐 신용이 안 좋은 분들은 이것도 이제 안 됩니다. 입주는 26년 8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분양할 때 12월 15일쯤에 분양할 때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 또 매교역팰루시드 이제 홈피에 가시면 지난번에 분양할 때 뭐 하여튼 그 분양 공고나 아니면 뭐 평형 뭐 이런 게 다 나와 있, 입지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뭐 두 달 전에도 비쌌는데 뭐 지금 싸진 건 아닌데 하여튼 영통자이 센트럴파크보다는 좀 쌉니다. 근데 그 입지도 영통자이 센트럴파크가 더 좋고요. 구조나 뭐 마감재 이런 것도 사실은 영통자이 그 센트럴파크가 좀 더 낫습니다. 이거는 삼성물산이 이제 주시공사인데 하여튼 래미안 브랜드를 붙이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삼성이 이제 주로 짓지만은 하여튼 그렇게 뭐 래미안을 달 정도로 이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하여튼 뭐 시간이 없습니다. 내일 청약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또 이제 미분양 나올 겁니다. 근데 하여튼 늦으면 늦을수록 좋은 층과 향은 빠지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뭐 아직은 괜찮은 게 꽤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84제곱미터 기준으로 480세대, 이거 이제 대부분이 이제 A형이거든요. <coughs> 그래서 아직은 괜찮은 것이 많이 남아 있는데, 뭐 또 여기서 미분양 나면 뭐 또 이제 수의계약으로 이제 팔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뭐 저층만 남게 되는 거죠. 그 구조도 이제 인기 없는 구조만 남는 거고. 여기 다 A, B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A형이 더 좋고요. 뭐 B형도 뭐 괜찮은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여러 청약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자격이 안 돼서 청약 못 하신 분들은 뭐 이번 기회에 청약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청약은 좀 싼 맛이 있어야 되는데 싼 맛은 없습니다. 뭐 시가가 이 정도 한다고 봅니다. 근데 그래도 또 이제 새 아파트를 일단은 계약금만 내고 2년 후에 이제 잔금 내는 걸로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청약의 매력은 없지만 또 이렇게 새 아파트를 이렇게 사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괜찮은, 이제 청약을 해서 괜찮은 게 걸리면 뭐 계약하시는 거고요. 안 좋은 거 걸리시면 안 해도 됩니다. 왜? 그러니까 왜냐 하면 청약 통장도 뭐 그대로 살아 있고 재당첨 제한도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한번 청약해 보시고 뭐 당첨되면 그때 가서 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